에어컨 공사도 끝나고 입주 청소까지 마친 다음에 깔끔하고 텅 빈 집 모습이에요. 이제 내일 포장이사를 시킬 건데 그 전에 포장이사로는 맡기기 힘든 식물이사들 제가 직접 가내 수공업으로 진행한 다음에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관한 후에 포장이사 시작하려고요. 아마 이사 전날인 오늘이 가장 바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게 청소가 됐네요. 이거는 너무 어린 이파리들이어가지고 제가 직접 손으로 안고 이동하고 있어요.
여보, 왜 빠른 골목길로 안 가고 이 큰 길로 넓게 돌아가는지 알아?
응? 안 궁금해.
아니, 그 골목길은 과속방지턱이 많아가지고 식물들 이렇게 튀고 그러면은 이렇게 흙도 튀고 물도 튀고 이럴까봐 일부러 이렇게 평탄한 길로 가고 있는 거야. 자기 식물 생각해서.
새 차라 가지고 청소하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무슨 말이야.
나 다 알아.
아까 그 정원석 막 튀고 이래가지고 화분 막 화분 망가질까봐.
그래가지고 세차해야 되니까 짜증나서 그런 거잖아.
내 차에는 안 튀었잖아. 안에 그 화분이 망가졌지.
그러니까 앞으로의 큰 사건에 대비해가지고.
아니, 무슨 말이야. 자기 식물 생각해서 그러는 건데.
이렇게 행잉 플랜트는 이게 진공쌀통이거든요. 근데 왠지 여기가 튼튼할 것 같아가지고 약간 마른 것들이 부스러질까봐 이 통에 이렇게 안전하게 가지고 왔고요. 어, 아스파라거스가 다칠까봐 지금 옆에 컵라면들을 넣었어요. 보일러 살짝 켜놓고 실내에서 보관을 한 다음에 이사 시작되면은 내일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잠깐 베란다에 피신시켰다가 이삿짐 정리가 끝나면 다시 실내로 들여다 놓으려고요. 어, 다 빠지니까 이상하다.
식물들이 찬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으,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아, 여인초가 목대가 부러졌어.
이제 곧 원래 집에서 빠진 이삿짐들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잠시 베란다로 피신시켰어요. 오늘 날씨가 그나마 좀 따뜻하다고 해서 따뜻하게 있던 친구들도 괜찮을 거라 믿어보며 이렇게 내놨습니다. 저희가 짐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엄청 maximal한가 봐요. 일 점 오 톤을 추가했어요. 아, 진짜 짐 늘리지 말아야지. 한 대가 아니라 뒤에 좀 더 큰 차가 있어요. 이사를 마치고 베란다에 있던 식물들을 다시 안으로 옮겨놨어요. 근데 바로 옮기지 못하고 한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옮기니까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와서인지 약간 그 습기 같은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서큘레이터 돌려주면서 습기를 좀 제거하고 있고요. 요 여인초는 이사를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목대가 다 부러져가지고 살리기 힘들 것 같지만 일단은 한번 지켜보면서 분갈이도 해보고 요양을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집 정리가 좀 어느 정도 되면 다시 한번 제대로 배치를 해보고 예쁘게 플랜테리어를 해보려고요. 그럼 다음번에는 좀 정리가 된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싱그러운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안녕!